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십일월 십이월 달 우리 말띠 여러분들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 어, 우리 말띠 여러분들 어, 굉장히 광범위하시고 활동력도 강하시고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굉장히 포용력도 있으신 분들 많아요. 대범하신 분들도 있지만 은근히 보수적이고 소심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어, 우리 말띠 여러분들이 자존심이 굉장히 강하고 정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남의 힘든 건 내가 많이 알아주지만 또 사람한테 많이 베풀기도 하고 내가 힘들 때는 정녕 자존심 강해서 남한테 말도 못하고 벙어리 냉가슴 앓는 분들 많습니다. 어, 올해 이천이십오 년 우리 말띠 여러분들이 대체적으로 조금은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운이지만 십일월, 십이월 달에 마무리를 잘하고 가시고 욕심은 안 내셨으면 좋겠어요. 문서의 이동이라든지 투자 투기라든지 뭐 사람 믿고 투자하거나 동업을 하거나 이랬다가는 내가 금전수로 좀 힘들어지고 괜히 사람 믿고 움직였다가 사람한테 가슴앓이하고 괜히 금전적으로 힘들어지고 정신적으로도 힘들어질 수 있는 이런 기운이 찾아오기 때문에 어, 금전의 움직임, 투자 투기 이런 건 잘 살펴보시고 섬세하게 따져보시고 움직이시고 매사에 돌다리를 두들기며 걷는다는 식으로 안전성 있게 움직이셔도 그래도 잘못될 수가 있기 때문에 섬세하게 잘 따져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문서의 운은 찾아오지만 문서를 잡고 바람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문서 잡을 때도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른여섯 살 경오생분들 어, 서른여섯 살 경오생분들이 요 십일월, 십이월 달에 좋은 소식을 듣는 수에 들었어요. 그래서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뜻하지 않은 좋은 소식도 들을 수 있고 또 영업사업 전문직에 계시는 분들, 내 업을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확고하게 자리매김이 된다 그럴까, 영업사업 하면서도 조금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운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은 힘들고 답답하다 그래도 나는 좀 한 계단 한 계단 밟아갈 수 있는 이런 운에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서른여섯 살 경오생분들이 힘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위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라 귀인 운도 따라오고 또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는 인연의 운도 따라와요. 하지만 요 부부간에 어린 자손이 있으신 분들은 어린 자손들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변화 변동 움직임수 섣불리 주셨다간 근심을 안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흔여덟 살 무오생분들 어, 마흔여덟 살 무오생분들이 올해 뭐 힘들었던 것도 어깨에 짐도 벗고 가실 수 있는 이런 운도 같이 찾아오지만 또 뜻하지 않게 사람으로 인해서 가슴이 답답하고 또 일적으로 내가 마음대로 풀어지지 않고 내 영역에서 힘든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십일월, 십이월 달에는 일적으로는 조금 안정되겠어요. 뭐 직장생활 하시는 분이라든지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내 전문직에 계시는 분들, 특히 예체능 계통에 계시는 분들이 어, 좋은 소식도 들을 수 있고 좋은 운에 들어있습니다. 요 십일월, 십이월 달에 내가 운세는 높이 들어오고 우리 마흔여덟 살 무오생분들이 한 가지 두 가지 이루고 갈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 그래서 하나 두 개 이루어진다 그래서 이 끝에 내가 욕심을 부렸다간 손해가 날 수 있고 또 내가 금전으로 움직였다간 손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운에서는 높게 움직이면서 해결되는 운에 들어있고 한 가지 두 가지 내가 얻고 갈 수 있는 운에는 들어있지만 괜히 인간 구설, 들어있기 때문에 요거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하고 뭐랄까 말다툼이라든지 처세술이라든지 잘하셔야지 괜히 뜬금없이 내가 구설에 휩싸일 수 있고 괜히 관직구설도 부를 수 있는 운이 찾아오기 때문에 매사를 조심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어, 문서의 이동이라든지 변화 변동 움직임수를 주면서도 내가 조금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고, 내가 문서라든지 문에서라든지 금전이라든지 내 손에 이렇게 쥐고 갈 수 있는 운이 찾아오기 때문에 우리 마흔여덟 살 무오생분들은 내가 그동안은 벌어서 나가고 조금 힘들었어도 그래도 조금은 지키고 갈 수 있고 내 영역, 내 거를 찾을 수 있는 운세도 다가옵니다. 그래서 십일월, 십이월 달에 힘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순 살 병오생분들, 어, 우리 육십 세 병오생분들이 어, 올수를 넘기면서 몸수를 조금 부딪히고 가신 분들이 있는가 하면 또 사람으로도 좀 부딪히고 금전적으로 조금 힘들게 가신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열심히 무엇을 했어도 빛이 나기보다는 내가 하는 거 생색이 안 나고 표시가 안 나고 조금 나도 답답하게 그물에 갇힌 고기 마냥 좀 답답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해였습니다. 어, 십일월, 십이월 달에 운세서는 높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몸수가 조금 무거우셨던 분들 내가 좀 가볍게 움직이실 수 있고, 또 사람으로 금전으로 조금 힘들게 가셨던 분들, 또 일을 하고도 금전을 못 받고 대금을 못 받고 조금 답답해서 금전수를 힘드셨던 분들, 어, 이런 분들이 십일월, 십이월 달에는 금전의 운도 열리고 사람 때문에 힘들었던 거, 지금 답답했던 것도 풀어지라는 운에 들어있습니다. 뭐 문서의 변동이라든지 변화라든지 움직임씀을 주면서 뭐 새롭게 바뀌는 것보다는 기존의 일, 답답했던 일이 하나 두 개 해결되실 수 있는 운에 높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십일월, 십이월 달에 우리 예순 살 병오생 분들이 얻고자 하는 운이 강하고 이루고 갈 수 있는 운이 강합니다. 그래서 사람들로 인해서 힘들었던 것도 좀 풀어지는 운세에 들어있고, 또 어린 자손으로 인해서 내가 조금 근심을 안고 갔던 것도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고, 또 자손들한테 인사받을 수 있는 운도 같이 찾아옵니다. 어, 그리고 우리 육십 세 병오생분들이 어, 특히 생년월일에 따라 틀리겠지만 집안의 식구가 늘어나고 좋은 소식도 듣고 이럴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십일월, 십이월 달에는 운세가 열리는 운이고 이루고 갖고 얻고 갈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어, 조금은 답답했던 분들 힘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흔두 살 갑오생분들, 어, 일흔두 살 갑오생분들이 대체적으로 마음의 근심이라고 그럴까 조금은 산란하게 와요. 어, 자손의 근심이라든지 집안의 근심이라든지 금전적으로라든지 조금은 내가 걱정을 사서 하는 것도 있지만 요 시국도 시국이지만 내 운에서는 요 십일월, 십이월 달에 약간은 주춤할 수 있는 달이에요. 그래서 무엇을 변화를 준다거나 무엇을 얻고자 내가 노력을 한다거나 열심히 했어도 나한테 득보다는 실이 올 수 있고, 내가 아무리 무엇을 하려고 발버둥을 쳐도 주위에서는 안 알아주는 격이기 때문에 우리 일흔두 살 갑오생분들은 무엇을 어떻게 하려고 하지 말고 무엇을 어떻게 해볼 생각, 뭐 금전 투자라든지 문서의 이동이라든지 영업이라든지 사업하시면서 조바심을 내서는 조금 힘들게 가실 수 있는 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디게 흐르는 물이라 생각하시고 요 십일월, 십이월 달이 조금 답답하게 움직이실 수 있지만 그래도 힘내서 움직여주시면 이천이십육 년도가 활기차게 오기 때문에 우리 일흔두 살 갑오생분들 힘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갑오생분들이 건강조심도 나와요. 몸조심도 나오기 때문에 뭐 과로한 운동이라든지 음주운전이라든지 이런 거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말띠 여러분들이 십일월, 십이월 달에 내가 얻고자 하는 운이 강하고 이루고자 하는 운은 강하지만 운과 액이 교차되면서 소리가 날 수 있고 좋은 일 끝에 힘든 일이 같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항상 조심하시고 섬세하게 움직이시고 어, 내가 문서의 이동이라든지 변화 변동 주실 때도 잘 따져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